유명 배우 김수미의 첫날 조문식은 실시간으로 방송되는 가운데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배우 최불암이 암치료 중에도 김수미의 장례식에 참석하기 위해 비밀리에 퇴원한 것으로 알려져 더욱 안타까운 일이 되었습니다. 최불암은 김수미의 유언에 따라 참석하려는 마음으로 본인의 건강 상태를 무시하고 병원을 무단으로 떠나왔습니다. 암치료와 암투병을 극복하기 위해 많은 투쟁을 겪고 있는 최불암이 자신의 건강을 희생하여 동료 배우에 대한 존경과 애정을 표현하려 한 것은 무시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그러나 그의 결정은 의료 규정을 위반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건강과 생명의 위험을 초래했습니다. 이러한 사건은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예술계에서의 감정과 충성심에 대한 논란을 불러일으킵니다. 많은 사람들은 최불암의 위험한 행동으로 인해 그의 건강과 생명을 위험에 빠뜨린 것으로 생각하며 이러한 결정을 과도한 애정으로 간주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반대로 일부는 최불암의 행동이 의료 전문가의 결정을 존중하고 위험한 상황에 자신을 놓지 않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의 건강 상태와 생명에 대한 전문가의 결정을 존중하고 위험한 상황에 놓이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 사건 이후 경찰과 관련 기관들은 최불암과 병원의 법적 책임을 명확히 하기 위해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 사건은 연예계에서 유명인의 건강관리와 관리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김수미의 조문식은 깊은 슬픔을 안고 있을 뿐만 아니라 최불암의 비극적인 사고까지 겪게 되어 충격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연예계 커뮤니티는 이 비극에 대한 슬픔을 공유하며 이 사건이 쇠퇴하는 쇼비즈와 같은 압력적인 작업 환경에서 자신의 건강을 보호하고 관리하는 중요성을 깨닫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김수미의 조문식 후퇴 사건은 연예계 전반과 유명인의 건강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하며 변화가 필요하다는 호소를 더욱 두드러지게 하였습니다. 최불암의 충격적인 상황은 유명인들이 직면하는 위험과 압박을 드러내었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 이후 대중과 연예계 인사들은 유명인들의 건강관리와 건강 상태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개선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예술 활동은 명성과 성공을 가져오지만 동시에 긴장과 헌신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압력이 따릅니다.